삼성세탁기 거름망 문제와 닥스 반지갑, 카드지갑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선물 포장까지 함께 다룹니다. 5위입니다. 닥스 블랙 가죽 미니 DD로고 남자 반지갑을 17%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닥스만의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가죽의 만남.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남성 카드지갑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 소가죽 소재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를 높였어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선물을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핸드백 퀼팅 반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에 닥스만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로고 참장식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소중한 당신에게 행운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닥스 에든버러 여성 카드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브라운 체크 패턴이 돋보이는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으니 지금 바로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닥스 고급 체크 배색 블랙 남성 지갑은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